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인문학살롱 유혜선입니다. 네, 이제 제 목소리가 좀 좋아졌죠? 예. 해마다 꽃샘 추위가 올 때마다 정말 연중 행사로 이게 기침 감기로 고생을 하는데요. 이 아프면 뭐 병원도 다녀오고 약도 먹고 하지만 그래도 다행히 제가 그 좋아하는 걷기 운동, 이제 매일 루틴이라고 하죠, 그죠? 예, 매일 걷는 그 걷기 운동 때문에 그래도 컨디션을 좀 빨리 회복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걷기 운동에 대해서는 제가 뭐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인문학에 관심을 가져서 그런지 이 걷는다는 것은 단순한 이 신체 운동뿐만 아니라 우리 그 배우 하정우 씨가 했던 말 있죠. 걷는다는 것은 내 호흡과 보폭을 잊지 않겠다 하는 두 발로 하는 나의 간절한 기도다. 나는 이 말이 너무너무 와닿는데요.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끝내 나를 일으켜 세우는 뭐 그런 인생 철학 같은 것이 이 걷는 운동에 담겨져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제가 걷는 그 우리 집 근처의 몽마르트 공원과 스리플 공원 산책길은 한창 그 봄에 꽃이 만발하게 피다가 요즘은요, 그 잎사귀들이 파릇파릇해지면서 그 초여름에 초입에 그 싱그러운 그런 어떤 그 아주 청명한 숲길을 만들어 주는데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 숲길을 걸으면은 기분이 좀 상쾌해질 뿐만 아니라 우선 눈이 좋아지는 것 같아. 우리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렇게 컴퓨터에 매달려서 살잖아요. 그래서 이제 산책을 하면 눈이 시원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좋아하고요. 걸을 때는 이렇게 좋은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거. 요즘 제가 그 불타는 트롯맨의 손태진 씨의 그 매력적인 점이 와, 가슴에 싹 스며드는 게 와, 참 고급지다 하는 거를 참 많이 느끼면서 듣는데요. 그래도 무엇보다도 저에게 힘을 주는 노래는 우리 김호중 씨의 파워풀한 그런 노래를 들으면 정말 힘이 나는데요. 그리고 보니까 김호중 씨가 그동안 많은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김호중 씨 소식을 또 한번 전해볼까 합니다. 지난 3월에 그 세종문화회관에서 그 클래식 TVAROTTI 공연이 있었잖아요. 제가 거기를 정말 가고 싶었는데, 정말 아쉬웠는데 그 사이에 또 미국으로 건너갔더라고요. 그래서 성공적으로 미국 공연 소식을 알려줬는데, 한국인 최초로 미국 LA 더 글렉 시어터라는 그 극장에서 아리스트라 한 4천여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객을 동원해서 LA 현지 교민들과 또 물론이고 LA 현지 교민들은 물론이고 한국에서 건너간 아리스 멤버들, 아리스 팬들까지 온통 미국을 보랏빛으로 물들였다고 하는데요. 와, 미국 사람들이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의아해할 것 같은데 정말 상상이 갑니다. 예, 굉장한 센세이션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이번 그 김호중 씨의 아리스타 미국 공연이 한국인 최초로 The Greek Theater에서 개최했다는 점에서 아주 글로벌 스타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현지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서 첫 노래가 안드레아 보첼리아의 Il mare calmo della sera. 이거 제가 저번에 이야기 한번 했죠. 그죠? 고요한 저녁바다. 이런 노래로 이제 콘서트의 문을 활짝 열면서 또 이제 이어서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애인이 되어줄게요, 살았소, 고맙소. 예, 뭐 김호중 씨의 열창이 이어지면서 그 김호중 씨의 특유의 그 유머와 재치로 또 이제 K-팝으로 LA 무대를 꽉 채우면서 분위기를 꽉 잡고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갔다고 하는데요. 이 김호중 씨의 이 그 진행은 자기 혼자만 이렇게 노래 부르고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제 K 퍼포먼스 향연으로 관객들과 함께 이렇게 나누는, 그래서 하나가 돼서 즐길 수 있는 공연으로 이렇게 성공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미디어 아트, 우리나라가 그런 부분이 좀 세잖아요. 그죠? 그 미디어 아트 공연도 정말 대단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고요. 그 다음에 LA 공연 끝나고 나서 이제 뉴욕으로 건너가서 거기서 뉴욕에서도 완전히 이제 미국을 사로잡았다는데요. 그 김호중 씨의 묵직한 그런 어떤 품격에 걸맞는 뉴욕의 랜드마크 The Beacon Theater, 예, 이 개최했는 The Beacon Theater에서 개최했는데, 이 뉴욕의 The Beacon Theater는요, 정말 세계적인 가수들도 한번 공연하고 싶은, 무대에 올라서 무대에 서고 싶은 그런, 근데 참 공연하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이번 뉴욕 공연도 굉장히 큰 사랑을 받으면서 성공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이런 소식들을요, 우리 그 김명진의 뉴스파이터에서 LA 공연 단독 영상, 그 영상과 함께 이제 그 공연 장면들을 이렇게 소개를 하던데요. 뭐 한국은 물론이고 미국까지도 접수를 한 김호중의 이번 미국 공연을 통해서 엄청나게 힘을 얻었다. 그래서 나는 my way, 나는 이렇게 살아가고 싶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김호중은 정말 글로벌 스타답게 아주 굳세게 자신의 길을 잘 가고 있는데요. 이번 아리스트라 미국 공연을 통해서 글로벌 입지도 확실하게 더 굳히고 또 다시 한번 트바로티의 그런 어떤 막강한 파워를 국내는 물론이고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을 받는 그런 공연이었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가수 김호중 씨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그가 노래를 잘 불러서, 근데 노래 잘 부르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예, 성공해서 돈을 벌면 누구나 다 그럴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꼭 그런 건 아니다. 왜냐하면 김호중 씨의 그 선한 인간성, 선한 영향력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람이 모인다는 것은요, 결국 그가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 어떤 인간적인 매력, 성품, 인품 이런 것들이 이제 바탕이 되는 건데, 이번 그 6월 크루즈 공연도 굉장히 그 매진을 하면서 이제 전석 매진을 했는데, 이 크루즈 여행 하면은 굉장히 럭셔리한 여행이잖아요. 근데 자신을 좋아해주는 팬들을 위해서 가격을 그렇게 비싸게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주 저렴하게 하면서 함께, 예, 우리 함께 나누는 그 여행하는 그런 특별한 시간으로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 생각의 씀씀이가 정말 그 인간적으로 이렇게 호감이 가는, 그러면서도 거기에서 나온 수익금을 또 선한 사람들에게 기부하는 선한 영향력. 그래서 이제 우리 김호중 씨를 기부천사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 매력이죠. 노래도 잘 부르고. 그 김호중 씨는 8살 때부터 이제 장애인을 이렇게 도왔다고 합니다. 학교 갈 때도 이렇게 도와주고, 또 27살 때는 기부 공헌 문화대상을 받으면서 이제 그의 선행이 이렇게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 그 JTBC의 위대한 베테랑 이런 예능 프로그램에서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호중차를 보육원에 기부한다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 여러분 아시죠? 그 김호중 씨가 이제 다이어트를 결심을 하면서 다이어트 성공하면은 차 한 대를 기증을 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걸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그 다이어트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공약 실천을 위해서 그가 모닝, 예, 우리 한 1,500만 원 정도 하는 그 모닝을 구입해서 직접 보육원을 찾아가서 아이들과 함께 밥도 같이 짓고 또 이제 차량도 기부하고 또 같은 시간을 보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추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그 TV조선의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이제 김호중 씨가 사위를 하면서 트바로티로 이제 등극을 했잖아요. 이때 이제 아리스라는 김호중 씨 팬클럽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그 팬클럽, 아리스 팬클럽이 김호중 씨의 모교에 2억 원짜리 그랜드 피아노를 기부를 했다는 것도 굉장히 이렇게 많이 알려졌죠. 그죠? 그리고 또 군복무 중에 자신이 그 관할하는 보육원에 매달 남 모르게 매달 300만 원씩을 이렇게 기부해 왔다는 미담도 이어져 들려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난해 왜 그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지진이 일어났잖아요. 그때 피해 어린이들을 위해서 김호중 씨 자신도 5천만 원 개인이 기부를 하고, 또 그들의 팬카페 트바로티에서 1억 7,500만 원을 이렇게 모아서 기부를 하면서 뭐 거의 2억이 넘는 이런 금액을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죠, 그죠? 예. 그래서 김호중 씨의 지금까지 총 기부는요 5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연예인들 중에서도 최고. 예. 뭐 임영웅 씨나 뭐 이렇게 기부를 많이 하는 가수들도 있긴 한데 그래도 김호중 씨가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김호중은 이렇게 팬들의 기부에 감사를 하면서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자기는 지금 여기 없었을 것이다. 자기가 좌절할 때마다 애정과 격려를 보내주신 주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보답하고 제가 받은 사랑을 좀 더 뜻깊게 세상과 나누고 싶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기부를 한다라는 그런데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김호중 씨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닐까. 예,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의 노래를 들으면 더 따뜻해지죠. 그죠? 살아가면서 뭔가 재밌는 취미가 있거나 또 좋아하는 가수가 있다는 것은 그 일상을 지치지 않고 이렇게 깨알처럼 재미나게 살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재미 속에서도 조그마나마 의미와 보람을 찾을 수만 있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는 그런 행복한 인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가수 김호중 씨는 인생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의미까지 이렇게 나누어주는 정말 멋진 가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인문학 살롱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재미와 의미를 더해갈 수 있는 그런 멋진 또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